코코 손. 머리 말고 코코 손. 다시 코코 손. 아니, 코코 손. 손 달라고 손. 코코 손. 그래. 다시 코코 손. 코코 코코 손. 코코 손. 이런 씨발 새끼가. 코코 손. 꺼져 이씨. 코코 손. 그래. 다시 코코 손. 코코 손. 코코 손. 코코 손. 코코 손. 줘. 코코 손.